Most people do not die from fast death, but by slow death. Today, most people listening to us are going to die from cardiovascular disease, cancer, dementia, diabetes. If we want to really figure out a way to live longer and live better, meaning when we're in the last decades of our life, not be in a state of total decline, we need a totally different playbook. So what you really need to do is
Dr. Peter Attia,
World-renowned physician,
the go-to doctor for anything performance or longevity related.
He has the secret for living a long, healthy, and happy life.
피터 아티아 박사는 세계적인 장수의학 권위자이자 노화 및 만성질환 전문 의사입니다. 그는 의학 2.0이라고 지칭하는 표준의학이 4대 만성질환들이 발병된 후에 해결책을 제시하고 그 결과로 고통스럽고 건강하지 않은 삶을 좀 더 연장시키게 되는 한계점을 지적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한 대안으로 의학 3.0을 제시합니다. 의학 3.0은 4대 만성질환 예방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노년기까지 활기차고 건강하게 사는 것을 목표합니다. 그는 저서 질병 해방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만성질환을 예방하고 노화를 늦추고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는지를 일목요연하게 정리했는데, 수많은 전문가들이 이 책에 찬사를 보냈고 요즘 핫하신 서울 아산병원의 정희원 노년내과 교수님도 이 책을 읽으면서 무릎을 몇 번이나 쳤다고 합니다. 저도 오늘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무릎을 몇 번이나 쳤는데 여러분의 귀한 시간 12분만 투자하시면 건강한 노후 준비는 끝날 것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의학 및 기타 여러 발전의 결과로 우리는 100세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오랜 인류 역사를 돌아봤을 때 100세 시대는 매우 어색한 표현입니다. 비교적 최근인 1900년도 기대 수명은 50세가 안 되었습니다. 낮은 기대 수명의 대부분의 원인은 사고, 부상, 감염이었습니다. 다행히도 의학 및 위생들의 발전으로 기대 수명을 늘리고 100세 시대를 열었는데 우리 앞에는 또 다른 문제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심혈관 질환, 암, 신경퇴행성 질환, 2형 당뇨병 4가지 만성질환은 대부분의 현대인이 겪는 건강 문제 중 하나입니다. 피터 아티아 박사는 이 만성질환들을 느린 죽음으로 비유하는데 우리 몸에 서서히 쌓이면서 죽음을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현대의학은 느린 죽음을 부르는 4가지 만성질환에 믿을 수 없을 만큼 엄청난 노력과 자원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러나 쏟은 노력에 비해 심혈관 질환을 제외하고는 우리가 이룬 발전은 보잘것없습니다. 약 60년 사이에 심혈관 질환 사망률은 3분의 2가 줄었습니다. 반면에 암 사망률은 암과의 전쟁을 선포한 이래로 50여 년 동안 수천억 달러를 투입했지만 거의 변하지 않았습니다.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은 노년 인구가 늘어남에 따라 만연해 있지만 효과적인 치료법은 아직 나올 기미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2형 당뇨병도 줄어들 기미가 전혀 없이 여전히 심각한 공중보건 위기로 남아 있습니다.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고도 가시적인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는 근본적인 이유 중 하나는 시간이 지나면서 몸에 겹겹이 쌓이고 복잡하게 얽히는 만성질환의 특징 때문입니다. 이 만성질환들은 누적되는 양상을 보입니다. 즉 시간이 흐르면서 여러 위험 요인들이 추가되고 서로 복잡하게 얽히면서 종합되는 형태입니다. 예컨대 2형 당뇨병으로 이어지는 대사 이상은 심장병, 암, 알츠하이머병 유발하고 촉진하는 데도 영향을 미칩니다. 대개 이 병들은 우리가 알아차리기 훨씬 이전부터 시작되며 대체로 우리를 죽음으로 부르기까지 아주 긴 세월이 걸립니다. 누군가 갑작스럽게 심장마비로 사망할 때 이 병은 심장 동맥 안에서 20년 동안 진행되어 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성질환을 완치하기 힘든 가장 큰 원인은 우리 대부분이 이러한 만성질환들이 몸에서 상당히 퍼진 뒤에야 치료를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느린 죽음에 대해 우리가 마주한 현실을 고려해 봤을 때 만성질환을 발병시키는 요소들이 몸에 쌓이는 것을 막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대처법입니다. 다행스러운 점은 위 만성질환들을 부르는 위험 요인 중 상당수는 비교적 쉽게 줄이거나 심지어 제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컨대 지난 20년 동안 세계 각지에서 이루어진 금연 조치에 따른 흡연 인구 감소야말로 어떤 치료법보다 말기 폐암 환자를 줄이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단순한 예방수단인 금연이 의학이 지금까지 고안한 모든 말기 단계 개입보다도 더 많은 생명을 구했습니다. 아티아 박사는 이제 우리가 의학 3.0 시대를 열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의학 3.0의 핵심은 예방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학 2.0과 3.0의 중요한 차이 중 하나는 수명에 대한 시각입니다. 의학 2.0은 죽음을 피하는 관점에서의 수명 자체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의학 3.0은 높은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는 건강 수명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시각화된 그래프를 준비했습니다. 그래프의 가로축은 수명, 얼마나 오래 사는지를 나타냅니다. 세로축은 건강 수명의 두 차원인 신체 기능과 정신 기능의 총합을 나타냅니다. 실선은 우리 인생의 자연스러운 궤적을 나타냅니다. 생애 약 5분의 1을 지날 때까지 비교적 건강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러나 이 시점부터 사망할 때까지 정신 건강과 신체 건강은 꾸준히 쇠퇴하기 시작합니다. 점선은 의학 2.0이 개입된 현대인의 전형적인 삶의 모습입니다. 비교적 편안하고 안전한 생활 환경 덕분에 우리는 좀 더 오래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중년에 이르면 변화가 시작됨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특정 시점에 이르면 쇠퇴는 가팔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70에서 75세에는 인지능력과 신체 능력이 약 절반으로 떨어집니다. 우리는 두뇌와 신체의 제약을 느끼며 안 좋은 일이 더 자주 일어나기 시작하고 그 영향도 더 커지기 시작합니다. 또한 이 무렵에는 만성질환의 위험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의학 2.0은 바로 이 시점에 개입합니다. 심장병이든 암이든 다른 어떤 질병이든 의사는 치료할 것이고 운이 좋다면 수명이 몇 달 또는 몇 년이 더 늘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이때는 건강 수명이 이미 한참 떨어진 시점입니다. 달리 말하면 이는 삶의 질을 유의미하게 개선하지 않은 채로 죽음을 늦춘다는 의미입니다. 의학 2.0이 아주 잘하는 일이며 이것이 현행 체제에서 우리 대다수가 예상할 수 있는 끝자락 10년입니다. 이제 긴 파란색 점선을 보겠습니다. 이 곡선은 이상적인 궤적을 나타냅니다. 이 궤도가 바로 우리가 목표하는 것입니다. 전반적인 건강 수명이 50대 이상까지 똑같이 유지되거나 더 개선됩니다. 이 곡선은 아래쪽 공간이 훨씬 넓은데 이 공간은 더 길고 더 나은 삶을 의미합니다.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열정을 추구하고 여행을 다니고 의미 있는 일을 계속하는 삶입니다. 게다가 마지막에 쇠퇴하기 시작할 때는 하락이 가파르고 비교적 짧게 끝납니다. 이 시나리오를 따르면 우리는 더 오래 더 잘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목표하는 바입니다. 죽음을 늦추고 추가로 늘어난 여생을 최대한 즐겁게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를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다음 삼각형인 인지, 신체, 정서 세 가지 요소의 악화를 늦추거나 되돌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인지력 쇠퇴를 경험합니다. 예전과 같이 복잡한 문제를 빠르고 쉽게 풀기가 힘들어집니다. 기억력도 쇠퇴하기 시작하고 집행 기능도 신뢰도가 떨어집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치매까지 이어지진 않지만 많은 이들이 나이를 먹으면서 인지력이 쇠퇴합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신체 기능의 쇠퇴를 경험합니다. 근육량과 근력이 줄어들고 뼈밀도, 지구력, 안정성, 균형 감각도 줄어들다가 장바구니를 들고 가는 것조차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또 만성 통증으로 예전에 쉽게 하던 일을 못하게 됩니다. 아니면 비교적 활동적이고 건강하게 살다가 넘어지거나 뜻밖의 부상을 당해 다시는 회복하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우리 목표는 나이가 들면서 겪게 되는 인지력 및 신체 기능 저하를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또한 정서 건강도 신경 써야 합니다. 앞선 두 가지와 달리 이 정서 건강은 대체로 나이와 무관합니다. 겉보기에 건강한 20대에 정서 건강이 악화될 수도 있고 중년에 슬그머니 찾아들 수도 아니면 말년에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 정서 건강, 정신 건강 문제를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우리의 신체 건강, 행복, 생존 자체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인지, 신체, 정서 이 세 가지는 모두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 전체를 균형 있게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요소들의 악화를 막기 위해서 다음 오각형 항목을 균형 있게 챙겨야 합니다. 이 항목들 또한 상호 연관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컨대 운동을 하면 정서 건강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풀리니 수면의 질이 높아지고 잠을 잘 자니 식욕이 줄어들어 영양과다를 피하고 건강한 대사 기능을 유지하는 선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잠을 잘 못 자면 예민해지고 스트레스 지수가 높아져 정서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고 식욕이 증가해서 과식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몸이 피곤하니 운동을 안 하게 되는 악순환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질병 예방에는 각 항목들이 상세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이번 컨텐츠에서는 운동에 집중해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나머지 항목들의 자세한 내용은 책을 통해 보시길 권장해드립니다. 이 5가지 항목 중 아티아 박사가 가장 강조하는 것은 운동입니다. 운동은 사망 자체를 늦출 뿐만 아니라 인지와 신체 쇠퇴를 다른 4가지 수단보다 더 효과적으로 예방합니다. 운동은 정서 건강에도 강력한 효과를 미칩니다. 건강 수명을 높이는 운동의 핵심 요소는 심폐체력과 근력입니다. 심폐체력은 몸이 산소를 근육으로 얼마나 효율적으로 전달하고 근육이 산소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흡수해 장거리를 걷고 달리고 자전거 타고 헤엄칠 수 있는지를 뜻합니다. 이는 일상생활에서의 활력으로도 드러납니다. 유산소 체력이 더 클수록 어떤 활동을 좋아하든 그 활동을 할 에너지를 더 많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심폐체력은 장수와도 상관관계가 높습니다. 2018년 미국 의사협회지에는 12만 명 이상을 추적 조사해보니 최대 산소 섭취량이 높을수록 모든 질병의 사망률이 더 낮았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근육도 장수와 강한 상관관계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50세 이상을 대상으로 약 4,500명을 10년 동안 관찰한 결과 연구기간에 근육량이 적은 사람이 대조군보다 사망 위험이 40에서 50% 더 높게 나왔습니다. 보다 자세히 말하면 중요한 것은 근육량 자체보다는 근력, 즉 힘을 내는 능력입니다. 헬스장에서 대흉근이나 이두박근을 키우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근육이 강해야 합니다. 노화의 주된 증표 중 하나는 신체 능력이 쇠약해지는 것입니다. 10년씩 지날 때마다 근력과 근육량은 줄어들고 뼈는 허약해지고 관절은 뻣뻣해지며 균형 감각이 떨어집니다. 신체 활동 수준과 근육량은 약 65세부터 급격히 줄어들며 약 75세부터는 더욱 가파르게 떨어집니다. 80세 무렵에 평균적인 사람은 근육을 최대보다 약 8kg을 잃습니다. 그러나 더 높은 활동 수준을 유지하는 사람은 훨씬 덜, 평균 3, 4kg만 잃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감소하는 근육량은 노인 사망과 장애의 주요 원인인 낙상 위험과 상관관계가 매우 높습니다. 근육량이 더 많은 사람은 넘어져서 다칠 가능성이 더 적습니다. 또한 근육은 뼈를 바로 세우고 온전히 유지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즉 근육량이 더 많을수록 온갖 문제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일을 더 잘합니다. 심지어 수술 뒤 후유증까지도 막아줍니다. 앞서 설명했지만 운동은 신체 건강뿐 아니라 인지 건강과 정서 건강까지 건강 수명의 세 영역 모두에서 쇠퇴를 늦춥니다. 따라서 달리기, 자전거 타기, 배드민턴 치기, 헬스 등 심폐체력 및 근육을 기를 수 있는 다양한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티아 박사는 우리가 노년기에도 할 수 있기를 희망하는 가장 중요한 신체 과제 10가지를 추천합니다. 이는 우리가 늙어갈 때도 잊지 말아야 할 필요한 유형의 체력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시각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개인의 선호도에 따라서 종목을 바꾸거나 목록을 추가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 유지하고 싶은 신체 활동의 목록을 시각화하고 이를 위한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보다 도전적인 목표를 세워도 좋습니다. 중년인 아티아 박사는 본인의 신체 과제로 다음 10가지를 한다고 합니다. 시청자분들도 본인에게 필요한 목록들을 생각해보고 목표로 만들고 꾸준히 해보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 일관되게 반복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연결성과 누적 효과입니다. 우리가 피해야 할 4가지 만성질환은 시간이 누적되면서 여러 위험 요인이 추가되고 서로 복잡하게 연결되면서 종합되는 형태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지켜야 할 5가지 항목도 시간이 누적되면서 긍정적인 복리 효과가 커지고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신체의 좋은 방향으로 연결되는 형태입니다. 이 연결성과 누적 효과를 어떤 방향으로 사용할지는 온전히 각 개인에게 달려 있습니다. 저마다의 건강한 생활 습관을 형성하고 건강 수명을 더욱 늘리는 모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피터 아티아 박사의 저서 질병해방을 참고해서 만들었습니다. 최근 읽어본 건강 관련된 책 중에 내용이 가장 밀도 있고 잘 구성된 책이었습니다. 꽤 많은 내용을 소개해드린 것 같지만 사실 전체 내용 중에 약 35% 정도만 다뤘습니다. 다루지 못한 65%의 내용에도 건강을 위한 유익한 정보가 정말 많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을 알길 원한다면 질병해방을 읽어보시는 것을 적극 권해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댓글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